가장 친한 친구, 과연 연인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확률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랜 친구, 서로 너무 잘 알죠. 하지만 그래서 더 망설여지기도 합니다. 깨지면 어쩌나, 이 좋은 친구 관계마저 잃을까봐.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고 데이트 분위기도 만들어 보세요. 살짝 스킨십, 괜찮을지도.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대방의 마음을 존중하는 겁니다. 여기 아주 특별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십 대와 칠십 대의 연애. 상상되시나요? 쉽지 않겠죠. 나이 차이, 세대 차이, 경제적인 문제, 건강 문제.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하지만 잠깐, 칠십 대 할아버지가 이십 대 아가씨를 꼬시는 건 뭔가 좀 다르지 않을까요? 사회적 시선 무시할 수 없죠. 하지만 진정한 사랑이라면 혹시 할아버지의 재력을 노린 건 아닐까요? 아니면 아가씨의 젊음을 탐하는 걸까요? 조심해야 합니다. 법적, 윤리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나이, 재력, 외모 이런 것 말고 진짜 서로를 사랑하는 걸까요? 솔직하게 대화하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장밋빛 미래만 상상하지 마세요. 현실적인 어려움도 봐야 합니다. 주변의 시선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의 선택을 존중하세요. 서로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존중하고 강요하지 마세요. 이십 대와 칠십 대의 연애, 어려움이 많지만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서로 진정으로 사랑하고 이해한다면요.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헌신적인 노력이 필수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선택은 친구로 남을 건가요? 연인이 될 건가요? 아니면 칠십 대 할아버지처럼 이십 대 아가씨에게 도전해 볼 건가요?